여기 고급 식당이라서 그런지 종업원이 영어를 할 줄 알아가지고 뭐 진짜 편하게 하긴 했는데 그 메뉴도 영어 메뉴가 있고, 근데 원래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는 뭐 전체랑 그 전에 먹는 건가 싶어서 두 개를 시켜야 되나 싶었는데 지금 솔은 60솔밖에 없고 달러로는 110달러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환전을 그 하러 갈까 싶었는데 벌써 이 땅콩을 준 거야. 그래가지고 아니, 땅콩을 받았는데 아, 저 환전하고 다시 올게요 이러기는 좀 그래가지고 일단 하나만 딱 시켰는데, 근데 이제 뭐 recommend 있냐고 하니까 이거를 했는데 이게 좀 더 맛있다고 해가지고 싼 메뉴인데 이걸 추천해 줄 정도면은 아, 이게 진짜 좋겠구나 싶어서 그냥 이제 recommend대로 주문을 했어요. 음. 아, 근데 이거 뭐 문어 그 이제 먹물 그 파스타 같은데 이거는 근데 아, 이걸 아, 파스타가 아니라 그냥 먹물에 octopus를 잘라가지고 레몬으로 seasoning 한 거구나. 근데 일단 이거 먹어보고 그리고 또 맛있으면 또 오면 되니까 여기 두 번. 일단 뭐 환전 안 해서 돈이 없는데 어떻게 뭐 카드를 쓸 수는 없고 그냥 카드는 엔간하면 안 쓰려고, 그 복제 당할 수가 있으니까. 아무튼 뭐 기대가 되는구만. 어. 근데 뭐 이거 하나만 해도 48솔, 그러니까 그러면은 400원, 한 17,000원? 17,000원 정도 해가지고 뭐 그렇게 싼 건 아니지. 그 특히 여기 물가 치고 17,000원이면은 정말 비싼 거지. 아까 막 마트 물가를 봐서도 알겠지만 그때는 뭐 빵이 막 4솔 뭐 이렇게 하는데.